찬양할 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으로 우리가 예배는, 주일 예배는 우리가 잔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결혼식 잔치가 있었고 또 오늘도 떡을 주니까는 잔치날 같지 않아요? 그래서 야, 이게 교회 오는 거는 매일 잔치하러 오는 거구나 생각이 드는데, 때로는 여러분 삶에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고 있어도 이 시간 좀 잊어버리고, 누구 문제 없는 사람이 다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또 큰 문제가 있으면은 사실 있기도 힘들고 그럴 수 있어요. 예배 시간에도 무슨 목사님이 잔치라고 그러지만은 염려와 근심 가운데 마지못해 앉아 있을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좀 잔치라 생각하고 예배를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아파트에 새로 입주해도 그날 기쁘잖아요. 새 아파트 입주하면은 기쁘고, 또 그래서 집들이도 크게 하고, 그래서 음식도 많이 차려두고 잔치하는 것처럼, 무슨 잔치냐? 주일에는 일단은 천국 잔치다. 내가 천국에 들어가는 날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에, 이 시간 바로 내가 천국에 들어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찬양할 때 내가 지금 예수님과 함께 천국의 보좌에 앉아 있구나. 에베소 2장 말씀에 그랬잖아요. 바울이 미래 일이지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힌 바 되었다. 과거로 표현했어요. 이미 이루어진 일이라고. 미래 일이지만은 내가 이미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아 있다라는 놀라운 표현을 했어요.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찬양할 때 눈 감고 내가 천국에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고 막 거기 천국에 너무 들어가서 기뻐서 그런 상상을 해봤고, 또 제가 로또가 맞은 상상을 해봤어요. 한번. 아, 내가 로또가 맞았구나 이번 주에. 야, 그 기분 좋겠다. 이거 신난다. 또 어떤 사람은 빚에서, 이게 성경에 보니까 안식년이 있잖아요. 7년, 6년 동안 가정을 떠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해방되는 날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38년 된 자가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일어났을 때 기뻐했잖아요. 안진뱅이가, 미문에 앉은 안진뱅이가 베드로 만나가지고 일어나 걸으랄 때 벌떡 40년 만에 일어나니까 얼마나 기뻐서 춤추며 성전에서 막 뛰고 춤췄어요. 너무 기뻐. 야, 상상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응? 여러분이 아직 문제가 풀리지 않았지만 문제가 풀린 걸로 한번 생각해보고 기뻐할 수 있는 날, 이게 바로 주일이다. 그래서 주일은 매번 매주 저도 사실은 그러지 못합니다. 어쩔 때는 피곤도 하고 어쩔 때는 힘들고 그렇지만 오늘만큼은 주일은 잔칫날이 아닌가. 떡을 많이 <laughs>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그렇게 주일을 잔치로 매주 보내야겠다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사야 58장에도 너희가 안식일을 맞이해서 이날이 즐거운 날이다, 존귀한 날이다, 그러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해라. 그러면 너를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했지 않습니까? 이 안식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아래서 모든 게 해방되고 모든 게 우리가 문제가 풀리고 저주에서 해방되었다고 주일 오전에 말씀드렸는데요. 그처럼 지금 병이 있지만은 이 병이 오늘 내가 그리스도 십자가 아래서 해방되는 날이다. 이렇게 한번 우리가 상상을 해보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우리가 예배하면은 좀 더 기쁘게 찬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지난번에 선악과 먹은 사건을 봤습니다. 과일 하나 먹었는데 인생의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생명나무를 택하느냐 선악과를 택하느냐 굉장히 인생에 중요한 것입니다. 생명 대신 예수님을 택할 것이냐, 과학을 택할 것이냐, 우상을 택할 것이냐, 물질을 택할 것이냐, 인생의 운명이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택하고 이 저녁에 하나님을 택하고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는 게 복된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늘 여러분이 마지막 저녁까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오늘 여기에 있다는 것이 복 있는 자리고 또 잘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선악과를 먹은 결과가 몇 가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수치를 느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보니까 아담과 하와가 그 전에는 부끄러움을 알지 못했는데 선악과를 먹고 나서 서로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꼈어요. 무슨 말합니까? 죄를 짓게 되면 양심의 가책을 받는다. 쓰라린 가책을 받아요. 그래서 마음에 무거운 짐이 생기고 모든 일에 있어서 얼굴에 어둠이 있고 활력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는 면역력이 떨어지고 또 우리가 질병에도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는 우리에게 걱정을 주고 양심의 가책을 준다. 두 번째로 죄는 하나님을 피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8절 하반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소리가 들릴 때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8절 하반절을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에 숨은지라. 하나님을 피해, 하나님을 그전에는 잘 섬겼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근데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을 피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린 아이들도 뭔가 부모님에게 잘못하면 부모님을 슬슬 피하면은 아이가 부모님의 얼굴을 정면으로 보지 못하고 피하면 이 아이가 뭔가요? <laughs> 잘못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은 하나님을 피하게 되는 마음이 생겨요. 교회를 오고 싶지가 않아요. 성도들을 만나고 싶지 않아요. 그런 분이 있습니까? 그러면 내 마음에 뭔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을 행하고 있구나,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분이기에 죄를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아무리 문이 열려 있어도 죄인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자기 자신이 부끄럽기 때문에 들어가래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환하게 다 모든 양심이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 앞으로, 빛 앞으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바퀴벌레가 빛 앞에 살 수 없고 그들이 늘 바퀴벌레가 어둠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본능을 가졌듯이 우리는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는데 그것을 가려주시기 위해서, 덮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실제로 보니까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었다고 했어요. 그러나 무화과 나무 잎은 곧 마르게 되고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그들의 수치를 가려줬습니까? 우리 본문 읽지는 않았지만 3장 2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가죽 옷은 오래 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가죽옷은 평생 가기도 합니다. 가죽을 만들려면 짐승을 죽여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마 양을 잡아서 양을 죽여서 친히 하나님께서 그 양을 양의 털을 벗겨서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주신, 지어주신 놀라운 사랑의 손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죽이시고 피를 흘리사 우리의 죄를 덮어주신 것입니다. 출애굽의 마지막 재앙 때 그 집에 문설주에 피를 바를 때 재앙이 넘어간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셔드릴 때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피가 뿌려지는 것입니다. 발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심판의 재앙이 넘어가게 됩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셔드림으로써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받아서 이제 부끄럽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죄를 덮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여호와의 니시다, 여호와의 승리다. 십자가는 모든 죄의 문제, 실패의 문제, 모든 연약함의 문제, 질병의 문제, 모든 것을 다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승리의 사인으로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 아래에서 모두가 아말렉처럼 죄와 저주와 심판과 모든 것들이 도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로 나아갈 때 우리는 죄로부터 완전한 승리를 거둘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와 싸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마음에 꺼리는 죄가 있습니까? 죄에서 이기는 방법은 오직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께서 자유함을 주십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기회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눈을 피하면 잠시 마음에 편할지 모르지만은 죽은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래서 아담처럼 나무에 숨지 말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는 가죽옷을 우리가 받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 나와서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가림을 받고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에베소 1장 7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너희를 죄에서 속량하셨느니라. 모든 죄에서 속량은 자유를 말하거든요. 자유를 주셨다. 예수의 피값으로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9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담을 찾으십니다. 왜 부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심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의 수치를 가려주기 위해서, 가죽옷을 주시기 위해서 그를 찾고 있습니다. 아담은 그전에는 하나님을 잘 믿었던 사람인데 이처럼 잘 믿었던 사람도 아담처럼 세상이 좋아서 하나님을 떠나 살 때가 있습니다. 세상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 실패를 살 때가 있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동산에 살아야 하는데 저 구석진 곳에서 음지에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영혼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이 시간에 몸은 예배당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은 정말 딴 곳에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우리의 마음이 여전히 세상의 물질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쾌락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혹시나 옛날 애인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분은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남편하고 사는데도 그 첫사랑을 못 잊은 분도 있더라고요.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에서 자유를 받고 우리가 온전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지기를 바랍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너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 내가 산을 향해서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내가 눈을 들리라. 하나님을 향해서 눈을 들리라. 여러분의 마음이 누구를 향해 있습니까? 시편 42편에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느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이 시인은 너무나도 건강이 좋지 아니하고 너무나도 억울한 일을 당해서 성전에서 쫓겨나서 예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예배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라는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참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한 것은 바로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하나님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죄의 현상의 또 세 번째 특징이 책임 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묻습니까? 11절에 물어요. 네가 혹시 선악과를 먹었느냐? 그때 아담은 정직하게 내가 먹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대답하지 아니하고 아내에게 책임 전가를 하고 있습니다.
12절의 말씀 보면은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먼저 하나님 앞에 책임을 전가해요. 하나님이 괜히 나에게 이 아내를 주셔가지고 처음에 줄 때는 너무나 감사했고, 야, 내 살 중에 살이고 뼈 중에 뼈로다, 너무나 기뻐했는데 지금은 하나님 왜 주셨습니까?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책임 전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나와 함께 하신 이 여자가, 그 여자 때문에 내가 그 열매를 먹게 됐습니다. 자기가 먹었다고 하지 아니하고 여자 때문에 먹었다고 책임 전가를 하고 있어요. 바로 죄의 특징이 책임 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일이 안 되면은 괜히 하나님을 우리가 욕할 때가 있습니다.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또 여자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자에게 물었더니 여자는 뱀의 핑계를 대며 뱀이 나를 꾀어서 내가 그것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책임 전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물었을 때 아담이 책임 전가를 하지 아니하고 핑계대지 아니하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아마 더 이상 큰 여자에게 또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면은 형벌이 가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아담이 모든 것을 짊어질 수 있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십자가에서 담당해 주셨듯이 우리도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담당하겠습니다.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정신인 거예요. 군인은 군인 정신으로 삽니다. 청년들하고 그 말씀을 나눴어요. 군인 정신이 뭔가? 우리 청년 중에 한 명이 이제 다음 주에 군대 가게 되는데 군인 정신이 뭔가? 군인 정신이 뭐죠? 저도 잘 모르지만은 군인 정신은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다. 절대로 물러서지 마라. 끝까지 싸워라. 이게 군인 정신이잖아요. 그러나 예수의 정신은 뭡니까? 예수 믿는 사람 예수 정신을 살아야 되는데 그것은 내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에요. 오히려 섬기려 하러 왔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걸 다 내어주신 거예요. 자기 목숨까지 아끼지 아니하고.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예수의 정신으로, 섬김의 정신으로 우리 모두가 살게 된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공동체, 서로 섬기는 공동체가 되겠습니까? 아담과 하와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가려 했는데 서로 책임 전가를 하고 예수 정신으로 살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은 세상의 정신으로, 마귀의 정신으로, 마귀는 책임을 돌리고 서로 원망하고 물어뜯고 그래서 허물을 찾고 싸우는 것이 바로 마귀의 정신인데, 예수의 정신은 내가 모든 것을 담당하고 잘못했습니다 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가정에도 교회에도 직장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을 떠넘기지 말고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자녀가 방황합니까? 그러면은 엄마는 아빠 닮아서 그렇다고 그럴 수 있고, 아빠가 잘못해가지고 왜 그런다. 남편은 집에서 뭐 했느냐 하면서 서로 책임 전가를 하면은 싸움만 일어날 뿐이죠. 여러분, 책임을 서로 전가하면은 문제는 배가 되고, 우리가 서로 책임을 지게 되면 문제는 반으로 줄어들 줄로 믿습니다. 책임을 전가하면 문제가 어떻게 된다고요? 두 배로 커지고 갑절로 커지고, 우리가 서로 책임을 지면은 문제는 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15절에 놀라운 예언의 말씀을 주십니다. 뱀으로 하여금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뱀으로 하여금. 그리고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육신적으로도 맞아요. 육신적으로 여자들은 천성적으로 뱀을 싫어하더라고요. 뱀을 싫어해요. 남자들은 뱀을 잡아서 <laughs> 먹지만은 여자들은 싫어해요. 하나님 말씀 육신적으로 맞는 것 같아요. 그러나 더 영적으로 보면 이 말씀 곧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죠. 왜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입니까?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할 것이다. 뱀의 머리는 사탄의 머리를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동정녀의 탄생이기 때문에, 처녀의 몸으로 왔기 때문에, 남자의 어떤 피가 섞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다. 그 여자의 후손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사단의 머리를 짓밟을 것이다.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의 권세에서 오늘 사탄을 짓밟고 승리하고, 그 승리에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연합하고, 그러면 예수님의 승리가 여러분의 승리가 되고 나의 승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왕으로 오셔가지고 사단의 세력을 결박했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여러분, 우리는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종이 한 장은 찢기가 쉽죠. 그냥 찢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 종이가 여기에 딱 달라붙어 있으면은 나무를 찢어야 돼요. 찢기 어렵잖아요. 나무를 찢기가 어렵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만 있으면 누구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고 누구도 찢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 혼자 있으면 종이 한 장처럼 지렁이처럼 약하지만 예수님께만 붙어 있으면 여러분이 강한 자가 되고 사단이 도망가고 여러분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으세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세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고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늘 바울이 말하잖아요. 예수 안에 있어라. 예수를 붙들어라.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로 사탄의 세력을 바로 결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믿음이란 건 예수님과 결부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은 예수님의 힘으로 우리는 어떤 세력도 뱀과 전갈을 밟고 이길 수 있다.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의 몸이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느냐? 나를 피하고 있지 않느냐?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께 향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늘 예수님을 모시고 살 수 있는, 얼굴 예수님의 낯을 피하지 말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지 말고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래서 세상과 싸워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